안녕하세요. 오늘은 GM과 도요타가 테슬라 앞에서 세상 초라해 보이는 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화면을 보시면요, 이 거대한 폭포가 있습니다. 바로 이 테슬라라는 폭포입니다. 자, 그 앞에 아주 작은 존재가 있죠. 굉장히 초라해 보이는 작은 존재가 있습니다. 이 두 존재는 바로 GM과 도요타입니다. GM은요, 테슬라 차 수리라도 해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은 것 같고요. 도요타는 3분기에 테슬라보다 차를 8배나 더 많이 팔았는데 순이익이 더 적게 남았습니다. 자, 이 거대한 움직임 앞에 GM과 도요타가 테슬라 앞에서 세상 초라해 보이는 날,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뉴스를 보고요, 제 눈을 의심을 했습니다. 아, 이게 정말 사실인가? 이게 저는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 뉴스를 보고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 GM의 신사업이라고 이 사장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 신사업이 뭐냐면요, 테슬라의 전기차를 수리하는 것이 이 GM의 신사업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다는 거예요. 자, 제가 이 기사를 읽고 이게 잘못 읽은 건지 해서 제가 여러 번 다시 읽어봤는데 이게 잘못 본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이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기사를 가져와 봤는데요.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다름 아닌 경쟁사 테슬라의 전기차를 수리하는 사업이다 라고 나왔죠. 그래서 18일에 폭스 비즈니스에 따르면요, 마크 로이스 GM 사장이 그 17일 뉴욕에서 열린 뭐 땡땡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 GM의 딜러망 서비스 센터를 통해서 수리하는 것이 유망 신사업으로 부상했다면서 지난해 이후 테슬라 전기차 11,000여 대를 수리했다고 밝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GM의 신사업이 테슬라 전기차 수리라는 겁니다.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디트로이트 전통 자동차 3사, 이른바 빅3의 맏형인 제너럴 모터스가 신사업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저는 보고 아, 도대체 뭘까 궁금했는데요. 다름 아닌 경쟁사인 테슬라의 전기차를 수리하는 사업이라는 겁니다. 저는 말문이 탁 막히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지? 하고 더 읽어봤어요. 그러니까 18일 폭스 비즈니스에 따르면은 마크 로이스 GM 사장이 17일 뉴욕에서 열린 GM 투자자의 날 행사에서 그 GM 서비스 센터들이 지난해부터 지금까지 테슬라 전기차 11,000여 대를 수리했다고 공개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크 로이스 GM 사장이 그 애널리스트들에게 테슬라 전기차 수리가 GM에서 성장하는 사업 분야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신사업으로는 규모가 엄청나다고 밝혔다는 겁니다. 세상에.
이거를 칭찬을 해야 되는 걸까요? 로이스는 GM 서비스 센터에서 테슬라 전기차가 들어올 경우 어떤 종류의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세부 내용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서비스인지는 얘기 안 했죠. 그런데 아마도 타이어 교체를 비롯해서 일반적인 기계적 결함을 수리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보인다. 자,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요. 지금 이 GM의 마크 로이스 사장이요. GM의 신사업이 바로 테슬라의 자동차의 타이어를 교체해주고 일반적인 기계적 결함을 수리하는 그 서비스가 신사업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GM에 따르면 미국 소비자들은 어느 곳에 살건 어지간하면 16km 조금 넘게 나가면 GM 서비스 센터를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비스 센터가 엄청 많다는 거죠. 자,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각종 고정 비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소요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GM은 미국 인구의 90%가 GM 서비스 센터에서 10마일, 약 16km 이내에 살고 있다고 밝히고 있다. 그래서 테슬라보다도 GM의 촘촘한 그물망이 장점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GM은 독립적인 딜러망을 통해 서비스 센터를 미 전역에 깨알같이 퍼뜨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GM의 서비스 센터가 수만 곳에 이른다는 거죠. 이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들어갈까요? 그래서 이제 GM의 자사 서비스 고객을 빼앗기고 있는 테슬라는 대안으로 이동 서비스 차량과 상주 서비스를 도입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서비스 고객을 빼앗기고 있다. 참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로이스 사장이 미국 전역의 딜러망을 통한 테슬라 자동차 수리가 부수 효과까지 부르고 있다고 밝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테슬라 자동차 수리를 위해서 딜러 업체를 찾은 고객들이 전시장의 GM 자동차들을 보고 호감을 가지면서 광고 효과까지 얻고 있다. 이렇게 자랑을 했다는 겁니다. 자, 저는 이걸 보고요. 정말 이제 GM이 이제 무너지고 있구나. 한 회사, 자동차 회사의 사장이라는 사람이요. 상대 회사의 자동차를 수리하는 것을 신사업이라고 밝혔다는 겁니다. 자, 이게 도대체 이 GM의 몰락하는 그런 어떤 대표적인 사례가 아닌가 저는 싶은데요. 정말 충격적이더라고요. 이제는 테슬라를 이제 따라가기가 너무 힘드니까 테슬라 차를 수리하는 것을 주요 신사업으로 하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GM이 이제는 정말 쓰러지고 있는 그런 현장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도요타도 만만치 않습니다. 도요타도 테슬라를 잡기 위해서 전기차 전략을 전면 재검토했다는 거죠. 자, 기존 생산 플랫폼을 개선하거나 새로운 구조를 잡아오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기가프레스처럼 비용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전면 재검토하라고 했다는 겁니다. 자, 내용을 읽어보면 더 심각합니다. 도요타는 지난해 전기차 신모델 출시를 포함해서 380억 달러 규모의 탄소 중립을 위한 전동화 계획을 발표한 바 있다. 2030년까지 전세계 시장에 총 30종의 전기차를 출시하고 연간 350만 대를 판매한다는 목표를 공개했다. 이 전기차를요, 30종이나 만들게 되면은 남는 게 있겠어요, 이게? 참. 더 읽어볼게요. 이 기존 계획에 대한 전면 재검토가 이루어지게 된 근본적인 배경은 전기차 시장이 도요타의 그 당초 예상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서다. 그 전망을 잘못했다는 거죠. 전기차 시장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지 몰랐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마음이 급해졌다는 겁니다. 도요타 그러면 그동안 뭘 했느냐? 도요타는 향후 수십 년간 전기차 수요가 급격히 늘어나지 않을 것이란 예상에 전기차를 기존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과 같은 조립 라인에서 생산할 수 있는 이 TNGA 플랫폼을 설계했다. 자, 그러니까 이 플랫폼 설계하는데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듭니다. 이 생산 플랫폼 설계하는데. 자, 그런데 전기차를 전용으로 하는 그 플랫폼을 설계한 게 아니고요. 가솔린과 그 하이브리드 모델과 같은 조립 라인에서 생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이 플랫폼을 설계했다는 건데, 이 플랫폼을 다시 설계해야 된다는 겁니다. 전기차 시장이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커지면서 기존 생산 플랫폼으로는 경쟁력이 떨어질 것이라는 위기감이 제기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위기감을 이제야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 그쵸? 자, 소식통들에 따르면요, 도요타 경영진은 전기차 생산 비용 경쟁에서 세계 1위 업체인 테슬라에 뒤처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으며, 이걸 이제 깨달았다면 정말 문제입니다. 관련 부문의 내년 초까지 기존 생산 플랫폼을 개선하거나 새로운 구조를 잡아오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도요타는 테슬라의 기가프레스처럼 그 비용을 낮출 수 있는 혁신 방안을 도입하는 방안을 공급업체들과 협의 중이다 라는 겁니다. 이제 협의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전기차 배터리의 크기와 무게를 줄여 차량 한 대당 수천 달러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자, 어느 세월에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테슬라가 도요타의 몰락을 이끌다라는 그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시간이 되시면 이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테슬라가 2010년 상장 이후로요, 처음으로 3분기 순이익이 도요타를 추월하게 됩니다. 분기별 순이익이 도요타를 추월한다는 거예요. 자, 그 내용이 더 충격적입니다.
이 기사에 따르면요, 그 3분기에 테슬라가요, 차량 한 대당 이익이 도요타보다도 8배가 높다는 겁니다. 차 한 대를 만들었을 때 테슬라가 차 한 대 만드는 이익이요, 도요타가 한 대 만드는 이익보다 8배가 높다는 거예요. 생산성이 8배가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먼저 차량 판매 대수를 보면요, 이 테슬라가 34만 4천 대 3분기에 이렇게 고객에게 인도를 했습니다. 도요타가 262만 대, 그래서 그 7.6배니까 약 8배가 되겠죠. 그래서 도요타가 테슬라보다 8배 차를 많이 판매했습니다. 그러면 생산성이 똑같다면 도요타가 순이익이 8배가 더 많이 남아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순이익을 살펴보면요, 3분기에 테슬라 순이익은 32억 9천만 달러, 자, 도요타는 그 31억 5천만 달러. 이 도요타가요, 테슬라보다 차를 8배나 많이 팔고도 순이익이 테슬라보다 적게 났다는 거죠. 자, 테슬라는 차를 8분의 1만 팔았죠. 도요타의 8분의 1만 팔았지만 순이익이 도요타보다 더 많다는 겁니다. 자, 이 엄청난 충격적인 사실이 3분기에 일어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사실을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테슬라가 세상에 나온 이후로는요, 더 이상 이제 GM과 도요타의 미래는 보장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 GM이 테슬라의 그 차를 수리하는 것을 신사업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 도요타는 차를 8배나 많이 만들었지만 순이익이 더 적게 났다는 거죠, 3분기에. 자, 그렇게 해서 지금 테슬라가 이 세상에 나와서 혁신과 혁신을 계속해서 이제 반복하고 있죠. 혁신에 또 혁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테슬라를 따라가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이제 뒤처지고 있는데, 이걸 따라가려는 노력도요, 이 신통치가 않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요, 이 더 이상 GM과 도요타의 미래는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지금 뭘 하고 있나요? 이제 테슬라는 너무 잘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트위터에 가서 이 트위터에 그 새로운 그 성공 DNA를 심어서 새로운 기업으로 탈바꿈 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에 대해서 이제 많이 올려드렸죠. 일론 머스크의 그 6가지 성공 법칙을 통해서 트위터의 성공 DNA를 심는다는 것입니다. 자, 직원의 90%가 나갔습니다. 50%는 해고를 했고 40%는 자기 발로 이제 나갔죠. 그리고 남은 그 10%의 인력 약 750명인데요. 소수 정예 인력만 남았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이 회사에 가보면요, 그 회사의 분위기가 금방 느껴집니다. 자, 잘 되는 회사에 가죠. 그러면 금방 이 회사가 잘 되고 있구나라는 걸 몸으로 금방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분위기가 있거든요. 잘 되는 회사. 자, 그런데 이 사진 한 장을 보게 되면 이 트위터에서요, 지금 이 남아있는 이 직원들 얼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직원들의 얼굴을 보게 되면 아, 이 회사가 정말 잘 되겠구나, 이런 걸 금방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자, 이 회사에 가서도 이 회사를 성공시킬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앞에 도요타나 GM과 같은 그런 회사들은 어떤가요? 어떤 혁신을 하고 있나요? 참, 이 테슬라의 그 차를 수리하는 걸 신사업이라고 말하고 차를 8배나 많이 팔고도 그 순이익이 더 적게 나는 도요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서야 전기차를 만드는 플랫폼을 바꿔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 도요타가 얼마나 늦어졌는지, 이 테슬라와 그리고 GM과 도요타와 같은 내연기관차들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두 가지 뉴스를 보고 아, 정말 이 GM과 도요타가 테슬라 앞에서 세상 초라해 보이는 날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테슬라 차라도 수리해서 돈을 벌어야겠다는 GM, 차를 8배나 더 팔았는데도 남는 게 없다는 도요타, 이제서야 그 생산 플랫폼을 바꿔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이제야 깨닫게 된 그 도요타 앞에서 이 테슬라가 몰고 오는 이 어마어마한 전기차 전환 속도는요, 거대한 폭포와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진 한 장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이 테슬라와 GM과 도요타가 얼마나 큰 격차를 보이고 있는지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의 주가가 이제 많이 떨어져 있지만 이 테슬라와 그 다른 내연기관차, 그 대표적인 GM과 도요타, 한 시대를 풍미했던 이러한 거대한 그 레거시 기업들이 어떻게 무너져 가고 있는지를 이 두 사례에서 대표적으로 볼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 차이는요, 문제는 이 차이가 앞으로 더 극명하게, 더 크게 벌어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테슬라의 혁신이 가져오는 내연기관차들과의 차이는요, 더 커질 겁니다. 그래서 GM과 도요타는요, 더 이상 그 미래를 보장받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보게 되면 테슬라가 얼마나 잘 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우리가 테슬라를 투자하면서 테슬라가 얼마나 잘 하고 있는지, 다른 내연기관차들과의 차이를 보게 되면 더욱더 확실하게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투자가 좀 힘들더라도 이런 어떤 본질을 볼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된다면은 좀 단기간에 이런 주가 하락도 충분히 어떤 경험으로 넘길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